파, 파 심었어요. 비가 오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 좀 빨리 심어보려고 빌려왔어요.
기계 설명 좀 해주세요.
이거는 여기다가 종자를 넣고 이렇게, 이렇게 굴려가면서 또로록 심으면 됩니다. 여기 벌어지는 구멍 조절을 하는 건데, 뭐 옥수수 콩은 십칠에서 이십칠까지 조절을 하고 이렇게 구멍 크기를 조절해 주는 거예요.
아하. 음.
몇 개씩 나오, 나오게. 안녕하세요.
별의별 기계를 다 하는 것 같아.
팥 심으려고 해서
엄청 잘했는데 여기? 이게 이 쨍이 솜씨가 아닌데 이거? 이거 멀칭 누가 했어요?
이거 로타리는 제가 치고 멀칭은 기술센터에서, 아, 아니 아니 이십 킬로그램 갖고 온 것 같아요.
어. 아. 파 삼십 킬로그램, 이십 킬로그램.
십 킬로그램 정도는 집에 있어요.
여기 밭은 몇 평이에요?
어, 한, 제 생각에 칠백 평 되지 않을까?
칠백 평.
잘 모르겠어요.
비 오기 전에 심는 게 끝이 나야 될 텐데 이거. 팥은 원래 멀칭하고 심는 거예요?
하면 좋겠죠?
확실합니까? <laughs> 확실해요? <laughs>
아니, 멀칭 솔직히 저거 풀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? 풀이랑 뭐 습 잡아주고.
좀 알아보고 하신 거죠?
아, 여쭤봤어요. 하면 좋은데 안 하고 심기도 한다. 근데 하면 좋다 해서 했어요.
이거 멀칭하는 데는 얼마 줬어요, 돈은?
어, 이거 두둑 만드는 거 평당 백 원, 비닐 씌우는 거 평당 백 원. 비닐은 제가 사오는 거고.
한 칠백 평 정도.
칠백 평이니까 이백 원이니까 십사만 원? 아직, 아직 고지서를 확인 못했어요. 왔는데. 여성 농업인이랑 이제 고령자 칠십 세 이상 농업인.
네 개씩 줍자. 네 개.
네?
네 개씩.
세 개씩 해보려고요.
세, 세 개씩.
네.
세네 개씩은 들어가야 돼.
네?
세네 개씩은 들어가.
세네 개씩.
네 개씩 해야지 이 팥이 나는 것도 있고 안 나는 것도 있고.
아, 처음 심어봐가지고
네 개씩은 해야 돼.
네 개씩.
그만큼 하고 또 해야지.
금방금방 심을 수 있어요.
어, 자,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가면 돼. 구멍이 너무 그건가? 너무 이거 저거 한 거 아니야?
네? 구멍이요? 너무 좁아요?
어, 너무 총총 같고.
한 이십, 이십 센티미터에 하나씩인데.
구멍 간격이 너무 좁답니다.
이 근데 팥이 더 이렇게 막 싹이 더 많이 뭐, 뭐 번져.
어? 잠깐만, 바닥 뭐, 바닥
이게 팥 덤불이 되게 많이 퍼져.
네. 아, 옆으로요?
이게 팥은 어. 콩은 이렇게 올라가지만은 이 팥은 있잖아, 막 덤불이 막 퍼져가지고 우리는 이런 게 안 심고 그냥 떫어서 심었어. 이렇게 떫고
아, 이렇게 뚫, 뚫어서 하는 거예요?
그냥 막 이렇게 세 개, 네 개씩 넣고 넣고 해갖고 그냥
이상하다. 중간에 하나씩을 끄면은 이해가 안 가네.
이거를 하면은 다 심으면은 나중에 이거 뽑아야 될 것 같아.
몇 개죠, 구멍이?
아, 아, 이해 갔어요, 이해. 얘 하고, 그럼 얘를 올리고,
이해 안 되는 것 같은데?
우리 이장님,
감사합니다. <laughs> 잠깐.
이해 안 됐어, 지금. 고장났습니다, 지금.
야, 내가 이장님 한번 전화 한번 해볼게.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
전화 한번 해보고
괜찮아요, 괜찮아요. 잠깐, 얘를 열었어. 잠그고, 열고, 잠그고, 열고, 잠그고. 오케이.
갑작스러운 주문이 들어가면 고장나요.
됐어, 됐어. 그럼 지금 한 이십 센티미터 간격에서 그냥 될 줄 알았거든요. 그냥 심으면. 어머.
이게 왜 그러냐면은 이것을 저, 저 비누질 씌우기 전에 그냥 예를 들어 가지고 굴이 판단 말이야.
응.
그럼 콩이 나오잖아. 나오면 이 줄이 흙을 덮고 나가는 거야. 그 덮고 나가면서 이게 눌러주는 거라고.
아. 네네.
근데 이게 비누질을 씌우면은 흙을 끌어 덮을 게 없단 말이야.
그냥 던져냈지. 던져냈지.
아.
이 콩, 팥 이런 거 심는 건 비누질을 안 씌우고 안 씌우고 이걸로만 그냥 심어야 돼.
예.
이건 심어도 아무 효과가 없어.
너무 그냥
그런지만 않으면 돼.
안 돼, 안 돼. 한 골만 하고
음.
덮으나 마나 그냥.
심는 걸로 해. 힘들어도 심는 걸로 해.
망한 것 같습니다. 네.
<laughs> 핫도 또 이렇게.
심고 들어가세요?
아. 음. 어, 멀칭을 괜히 씌웠네요. 돈 들여가면서.
아이, 씌우면 더 잘 자랄 거예요. 이게 풀 관리할 필요가 없잖아요. 비닐 씌우면.
어, 야심차게 팥 좀 심어보려고 했는데 이제 <laughs> 동네 어르신들한테 쿠사리 엄청 먹고 <laughs> 이거 안 된다고. 다녀오십시오.
이걸로 다 하고 싶은데.
이 정도면 뭐 비닐 괜히 씌운 것 같은 느낌인데. 그렇습니다.
저는 이걸로 다 씌워.
말 안 들을 거죠?
그냥 언제 그걸로 뚫을 거예요. 다 뚫으면 좋은데
팥농사 망하면 어떡해요?
안 망할 거예요.
아, 무슨 자신감으로. 네.
그렇게 식물이 약하지 않습니다.
팥 수확 언제예요?
네?
수확 언제예요?
가을 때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시월? 구월, 시월?
구월, 시월?
여무는 거 봐서 이제 해야죠. 아주 잘 자랄걸요? 이걸 보고 아! 이렇게 해도 되네. 망하진 않을 거예요. 망하진.
아니, 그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고요.
그 딸기 엄청 열심히 했는데 잘 안 됐잖아요.
어. 어.
이 년 동안.
네.
아니, 잘은 됐지만 하여튼 노력 대비해.
네. 어. 네.
근데 제가 별로 노력 안 들인 옛날에 그 옥수수, 뭐 다른 거, 감자도 그렇고, 아 지금 심은 옥수수 말고 초등 옥수수 말고 옛날에 심었던 거 있거든요.
네. 어. 어. 아.
칠백 평.
어.
그냥 진짜 무농약 방치, 풀까지 방치했는데 잘 됐어요.
네.
엄청.
그냥 운에 맡기겠다 이거네요.
일단 해봅니다.
네.
일단. 근데 의외로 잘 되면
뭐 이렇게 해서 엄청 잘 되면은 또 거기에, 어,
다행인 거죠. 좋은 거죠. 저한테.
또 그런 거에 또 자신감을 엄청 얻어서 또 다른 걸 하겠지. 아직 쓴맛을 덜 봤어.
반노 지금 쓴맛 보고 있는 거 안 보여요?
참교육을, 어?
<laughs> 엄청 쓴데 이거.
참교육을 덜 받았어 지금.
지금 참교육 당하고 있어요. 그래서 다음엔 다시는 그 안 하려고. 한,
지금 되게 눈치 보면서 심고 있어요 지금.
아, 가셨어, 가셨어.
어르신들 보나 안 보나.
또 오시면은 아, 도망가야죠. 아, 오늘은 힘들어서 여기까지 해야겠어요, 이렇게.
자, 그럼 다음에 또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염.